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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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쳐가지고 한 번을 터트렸어. 그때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자리에서 우리 목사님이 또 이제 거기 넘어간 거야. 무슨 뭐 인터뷰를 하는데 이제 또 갈 수 있냐고 그래서 아 이제 해마다 간다고.
저는 아직 뭐야 부족한데 이제 생리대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할지 몰랐어요. 저는 생리대 그걸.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먼 곳까지 왔어요. 이게 패턴이에요. 패턴을 대고 이걸 손옷을 오려서 자르면 돼요.
አንድ ሳምፕል ነው ቆሻሻ ልብስ 패턴 አድርግና።
아프리카 와서 봉사하게 되고 너무 그런 사람들을 보고 너무 가슴이 벅차고 너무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해요.
김포 영광 thank you. 서울 영광 thank you. Thank you. God. God bless you.